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TV입니다. JYT. 자, 오늘은 색다르게 또 운전을 하면서 또 영상을 또 찍어봅니다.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쉐보레에서 볼트라는 전기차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원래 볼트라는 차종이 있었죠. 쉐보레에 있었는데 이번에 또 새롭게 모델이 또 돼서 나왔어요. 일단 쉐보레 볼트에 대해서 왜 영상을 찍느냐, 어저께부터 촬영 당일날 어제부터 사전계약을 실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전계약을 실시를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란 이유가 쉐보레 홈페이지가 서버가 터졌어요. 이제 온라인 판매식으로 이제 진행을 한 건데 서버가 터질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볼트는 아시겠지만 원래 기존에는 볼트 EV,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볼트 EUV 그렇게 나왔는데, 물론 볼트 EV도 이제 부분적으로 모델이 좀 변경이 돼서 나왔죠. 판매가 엄청나게 잘 됐다는 거는 그게 왜 그러시냐, 지금 현재 경기도권 기준으로 해서 전기차 보조금이 1200이에요. 1200인데 이 차량가액이 5천만 원도 안 되거든요. 볼트가 EUV도 그렇고 EV도 그렇고 5천만 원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약자가 많이 몰리겠죠. 주행 가는 거리는 400km대, 네, 400km 초반 나온다고 하는데, 볼트가 EV하고 EUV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약간 볼트 EUV는 좀 뭐랄까요, 트레일블레이저처럼 CUV 타입으로 그런 타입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볼트 EV는 기존의 볼트 EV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예, 그런 컨셉으로 나온 건데, 볼트가 4천만원 한 중반, 볼트 EUV가 4천만원 후반대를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볼트 판매량이 많냐, 볼트 EUV 판매량이 많냐, 비율이 뭐 거의 뭐 9대1, 9대1도 안 될 정도로 볼트 EUV에 엄청 많이 몰렸다고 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신 건데, 쉐보레 자체 내의 팀 킬인가? 예, 말이 안 돼요. 볼트 EV하고 볼트 EUV하고 차량가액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옵션도 볼트 EUV가 더 많아요. 기본적인 옵션이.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볼트 EUV로 가죠. 전기차는 나타나 아시겠지만 큰 차를 원해요. 주행하는 거리도 똑같아. 하지만 큰 차를 원해요. 그럼 당연히 볼트 EUV로 가겠죠. 그리고 20cm가 더 커졌어요. 그럼 당연히 볼트 EUV로 가죠. 저 같아도 볼트 EUV로 갑니다. 예. 근데 왜 쉐보레 같은 동일 차종인데, 물론 이제 모델명은 같지만 차량의 형식은 조금 이렇게 변경이 됐지만, 같은 형식인데 왜 가격을 그렇게 차이를 안 나게끔 해서 볼트 EV를 왜 내놨죠?
그 기존의 볼트 EV를 타시던 분들이 굉장히 바랬던 점이 뭐냐면, 이게 미국 현지에서 볼트 EV가 신형이 공개가 되면서 굉장히 볼트 EV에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EUV도 마찬가지지만. 하지만 차량가액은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날 줄 알았습니다. 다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볼트 EUV가 볼트 EV하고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 그거는 조금, 네. 쉐보레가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까지 포함하면은 한 3,000대 정도 계약이 됐다고 해요. 3,000대면은 쉐보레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마무시한 숫자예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대세가 전기차가 지금 요즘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판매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3,000대라 하면요, 이 쉐보레 <laughs> 서버가 진짜 지금 쉐보레 입장에서는 굉장히 축제 분위기예요. 예, 볼트도 많이 팔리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축제 분위기인데, 상당히 저는 좀 아쉬운 점이 그 점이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왜 그 금액 차이를 얼마 안 뒀을까? 옵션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옵션, surround view라든가 많은 옵션들이 볼트 EUV는 그냥 기본인데, 예, 볼트 EV에는 기본이 아닌 옵션 선택으로 나왔다는 거, 아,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근데 이제 쉐보레가 정말 잘 팔릴 차종이 하나가 나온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우리나라 차가 좀 많이 팔리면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쉐보레 타시는 이제 쉐슬란 분, 예.
후불카드입니다.
쉐슬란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저는 쉐보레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영상에도 보면은 제가 쉐보레를 굉장히 싫어하는 것처럼 나와 있는데 저는 쉐보레 별로 안 싫어합니다. 네, 저는 쉐보레, 르노 삼성 국산차 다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쉐보레 볼트가 EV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EUV도 그렇고 옵션 체크라든가 그런 거를 여러분들은 잘 보셔야 돼요. 많은 방송하시는 분들이 볼트 EUV 가격이 정말 착하게 나왔다, 볼트 EV도 가격이 착하게 나왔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처음에는 가격이 정말 좋게 잘 나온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구독자의 그 제보 온 거에 따르면 이 두 대를 비교를 해보니까 말이 안 돼요. 볼트 EV는 그냥 사지 말라는 뜻이에요. 쉐보레에서 볼트 EV는 사지 마, 그냥 볼트 EUV 사. 보통 이제 그 정도 4천만 원이 넘는 금액에서 정부 보조금 뭐 경기도 기준으로 1200만 원 받게 되면은 한 3천만 원대 차를 사는 건데, 현금 주고 사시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다 이제 뭐 할부라든가 뭐 리스, 렌트 뭐 그렇게 진행하지 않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금액 차이가 많이 안 난다 하면은 저 같아도 좋은 거 사죠. 여러분들 뭐 현대기아차라든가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오닉 5가 얼마 전에 출시가 됐잖아요, 여러분들. 예, 아이오닉 5 2륜과 4륜의 금액 차이가 한 100만원 밖에 안 난다, 한 150만원 밖에 안 난다. 그럼 뭐 사시겠어요?
당연히 사륜사죠. 예, 저 같아도 사륜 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왜 이륜 샀냐면 출고가 늦게 된다고 그래가지고. 네. 여하튼. <laughs> 네, 여하튼 이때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긴 해요. 차라리 볼트 EV도, 볼트 EV가 처음에 좀 먼저 진행을 했다가, 먼저 판매를 좀 진행을 하다가 볼트 EUV가 나중에 나왔으면 어땠을까. 예. 엄연히 볼트 이름은 같지만 형식으로 따지면은 좀 약간 다른 디자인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구매를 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차도 고려해 볼 수 있고 저 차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 볼트 EV를 보지를 않아. 아예 가격표를 똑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 차를 누가 봐요? 안 보지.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만약에라도 볼트 EV가 3천만원대 나오고 볼트 EUV가 4천만원대 나왔으면은 금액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뭐 저는 뭐 전기차를 처음 접하는 사람이다, 예, 볼트 EV만 해도 나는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볼트 EV를 많이 쏠리겠죠. 근데 볼트 EUV를, 예, 저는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 쉐보레 홈페이지라든가 이제 금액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금액만 보지 마시고 옵션을 잘 보시면은 볼트 EV에는 무조건 옵션 선택이라든가 옵션도 선택을 못하는 옵션들이 있어요. 하지만 EUV에는 기본이에요. 그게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그게 조금은, 네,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뭐 또 쉐보레가 또 이제 잘 팔린다고 하니까, 예, 그 점은 또 칭찬을 해줘야겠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이오닉 5도 그렇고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조만간에 또 이제 예고편으로 제네시스 EG80 그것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구매를 했고요. 또 얼마 전에 이제 어저께죠, 공개가 된 GV60, 네, GV60도 구매를 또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쉐보레 하여튼 잘 팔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나중에 따로 시승 영상으로, 네, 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회사인데 차종 두 개 갖다가 팀킬을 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 들어가세요.